부정선거 판도라의 상자를 가진 윤석열의 비밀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 독일 통일의 교훈도 함께, 자, 이 부정선거 논란을 통한 문제점, 그리고 독일이 왜 통일이 되었는가라는 문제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분단국가라고 하면은 이십 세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아시다와 같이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네, 이게 자유진영이라고 하죠. 네, 우리 잘 알 겁니다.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이 나눠서, 어, 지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나눠서 이제 뭐, 어, 점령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분단이 됩니다. 양쪽으로 나누게 되죠. 동독과 서독으로 해서 나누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로, 네, 그때는 이데올로기가 또 한창이었습니다. 어, 한, 한반도도 마찬가지죠. 둘로 이렇게 나눠지게 된 거죠. 밑에 쪽은 아시는 것 같이 보수 진영을 갖고 있는 자유진영이라고 하고, 네, 위에 쪽은 이제 좌파죠. 이제 우파는 자유진영, 이제 좌파는 공산진영, 네, 진보 정권. 원래 진보라고 합니다. Progressive. Progressive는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에는 동독과 서독, 그리고 북한과 남한이 공존하는 이런, 네, 분단 국가가 두 개가 있었는데 독일은 통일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이게 통일이 된 겁니까? 상황은 거의 비슷한데. 자, 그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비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공산정권에 대한 반발이 최고조에 이른다. 이 왜 이르렀습니까? 이게 천구백팔십구 년도입니다. 그런데 동독과 서독의 통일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일 년 만에 이 동독과 토, 독일이, 예, 동독과 서독이 통일하게 된 겁니까? 네, 그것은 뭡니까? 동독 시민은 지방선거를 조작한 공산당 정부를 향한 부정선거 규탄 시위를 모든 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진보라고 하는 progressive 진보라고 하죠. 네, 진보 좌파라고 하는 공산주의자들은 무엇입니까? 수단 방법 안 가립니다. 사람이 백 명, 천 명 죽어도요, 자기들의 목적, 네, 선전선동을 위해서는 어떤 짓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배가 깔아앉아도 수백 명이 죽어도 비행기, 비행기가 이 착륙을 뭐 어떻게 해서, 어, 비행기가 폭발을 해도 백몇십 명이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그리고 맨날 사람들한테 자살을 강요합니다. 맨날 무엇을 이용합니까? 우리가 이제 죽음팔이라고 합니다. 시체팔이라고 하는데 죽음을 이용해요. 수단 방법 안 가린다는 겁니다. 어떤 식도 배도 침몰시키고 항공기도 폭발시킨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모든 거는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 목적을 안 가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진보주의자라는 이 좌파 사람들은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맨날 이 자살을 강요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러 나라의 대상을 거쳐 동독을 탈출하게 되는, 강행을 하게 된 이유가 된 겁니다. 자, 이 부정선거가 드러나게 되면서 팔십구 년도입니다. 동독을 다 탈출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규탄 시위. 그로부터 일 년 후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무슨 일이 났나? 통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동독과 서독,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자, 이 나, 이게 이제 빨간색으로 쳐져 있고, 이게 이제 소련이 점령을 하게 된 거고, 그리고 왼쪽에는 동독은 소련이 점령하고, 왼쪽에 서독은 영국하고, 그다음 뭐, 뭐 프랑스도 있고, 미국도 있고, 뭐 여기 다 지금 여러 나라가 한 네, 네, 다섯, 네 다섯 나라가, 아, 네 나라입니까? 다 점령을 하고 있어, 있는 거야. 나눠서. 서독은 또 네 군데로 나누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서 베를린이라고 있었습니다. 여기 잘 아실 거예요. 베를린은 어디에 있습니까? 동독에 있는 겁니다. 동독. 동독에 있었던 거죠. 베를린이라는 수도가 워낙 상징적이고, 뭐 히틀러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베를린도 마찬가지로 이 다섯 군데로 쪼개버린 겁니다. 네 군데로 쪼개버렸어요. 그 중간에는 베를린 장벽이라고 뒀고, 그래서 이 문제가 이제 베를린을 다시 한번 확대해 볼게요. 이 보시면은 이 여기입니다. 베를린. 자, 국가도 두 개를 쪼개놨는데 수도도 이거, 이거를 두 군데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으로 나눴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나와 있죠. 네, 그래서 베를린 수도도 소련, 예, 공산진영이라고 합니다. 공산진영, 진보좌파 세력들, 그 다음에 프랑스, 영국, 미국이 또 자유진영은 또 나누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무너졌다. 이 단초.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분단이 되고 나서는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이 나오고 나서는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어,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해서 미국에서 자유진영을 표방하는 국가들에게는 원조를 많이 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독은 잘 살게 된 겁니다. 서독은 이렇게 잘 살게 되고 이 동독은 못 살게 된 거죠. 가난하게 된 겁니다. 다 같이 다 가난하게 된 거예요. 어떻게? 평등하게. 이게 지금 좌파들, 진보주의자들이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 결과론적인 평등이죠. 자, 그런데 지금 서독 같은 경우는 자유진영은 뭐라고 합니까? 기회의 균등이죠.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트루먼 독트린으로 인한 마셜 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조를 받다 보니까 잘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잘 살게 됐는데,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 원조가 서로가 이제 연조도 하게 되고 이제 교류가 막 된 겁니다. 활발하게 되고, 그리고 뭐 전파도 막 쏘다 보니까 서로가 지금 라디오도 많이 타게 되고, 분단국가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간첩들이 많습니다. 양쪽에 간첩들이 항상 많아요.
선동을 많이 합니다. 자, 칠십삼 년도부터 있었던 이 간첩들도 방해 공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동독에도 간첩도, 서독에도 간첩들, 뭐 공산주의자들 이렇게 서로 막 방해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류도 칠십삼 년도부터 했는데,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일이 안 된 겁니다. 이 통일이. 결론적으로 통일을 만든 것은 무엇입니까? 부정선거를 드러나게 되면서부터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분단 국가가 무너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베를린 장벽도 무너지, 무너지게 된 거다. 그래서 공산진영을 무너뜨리는 가장 좋은 수단은 뭡니까? 부정선거예요. 자, 여러분들 공산주의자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빨갱이들은 여러분 다 아신 것 같지? 이 진보주의자죠. 이 진보라는 progressive라는 거는 뭡니까? 항상 마르크스 엥겔스가 맨날 얘기한 게 뭡니까? 엥겔 지수, 행복 지수, 어, 지금, 어, 뭐 지금 평등 지수, 그리고 여러분들 뭐 지금 아시는 바 같이 여러 가지 막 지수를 만들어 놓고 불평등 지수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막 깨, 가난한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을 깨면 깨는 거예요. 선전선동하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마르크스 엥겔스입니다. 이 진보주의자들이에요. 목적은 뭡니까? 이 공산주의, 공산주의, 공산화입니다. 공산화. 공산당 선언이라는 여러분들 아시는 바 같이 어, 지금 마르크스의 그 책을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 그냥 이거 속임수입니다. 속임수. 이 속임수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부정선거입니다. 핵심은 항상 부정선거죠. 이 부정선거가 들통이 나면은 공산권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걸 이 교훈을 어떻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 알았던 겁니다. 자, 공산주의자들은 이 선정선동 용어를 만들어내고 이 기가 막힙니다. 단결이 엄청 잘 돼요. 왜? 자, 공산주의자들이라는 이 진보주의자들은 목숨을 겁니다. 목숨. 모든 일에 목숨을 걸어요. 왜? 이것이 직업이기 때문에. 근데 자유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목숨을 안 걸죠. 왜? 바쁜 거예요. 돈 벌기 바쁜 거예요. 모든 책임은 내한테 있기 때문에, 모든 자유가 있고 그 자유에 대한 책임도 내한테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근데 진보주의자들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죠. 왜? 빼뜨리면 되니까, 나누면 되니까, 나누면. 어떻게 나누면 평등하게 다 나누면 되니까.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게 직업입니다. 평생 이것만 하는 거예요. 선전선동하는 거. 조작하고. 자, 목숨을 걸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거는 뭡니까? 이 부정선거만 파면 이긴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 비밀노트에 이거밖에 없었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자, 이 과정에 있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이 과정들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부정선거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민주당이 다수당이 돼버렸죠. 일 번. 그 다음에 내각이라든가 행정부 내각 그리고 국무회의까지 전부 다 탄핵을 시켰어요. 예. 자, 대통령을 발을 다 묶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게 뭡니까? 네, 계엄을 내린 겁니다. 계엄.
계엄을 내렸고, 네 번째는 뭡니까? 그 다음에 희한한 것이 뭡니까? 네. 자, 무안공항에 참사가 나타납니다. 무안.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구속이 된 거예요. 자, 일련의 과정, 민주당의 다수당이 돼버린 거죠. 다수당. 일련의 과정 일, 이, 삼, 사, 오 번이라는 이 모든 과정들을 구속되기 전까지 이 현직 대통령 과정까지 연결된 고리가 뭡니까? 연결된 고리가 딱 하나 있어요. 이게 뭡니까? 부정선거예요. 자, 그런데 부정선거 관련돼 있죠. 무안사고도 마찬가지다. 무안에 지금 항공기 사고가 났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는 부정선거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항공기 사고가 발생하고 나서 부정선거 여론이들이 싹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네, 희한하죠. 자, 그리고 이 무안사고에 대해서는 뭐 특검을 하자 이런 얘기 하나도 없어. 조사를 하자는 얘기 하나도 없어. 단 하루입니다. 단 하루. 단 하루만 어떻게 됐습니까? 네, 언론에 나오고 나서 다 지금 묻혀버렸어요. 그 다음에 구속이 돼버렸고. 그래서 이 지금 공산주의자들이 하는, 진보주의자들이 하는 진보좌파들은 모든 역량을 무엇에 맞추고 있습니까? 현직 대통령의 구속. 모든 것이 예외 조항이에요. 예외. 예외로 조항을 쓰면서까지 무리하게 지금 다 구속시키려고 하고 있다. 그 핵심이 뭡니까? 공수처. 그 다음에 누구죠? 판사들이죠. 판사들. 이 사람들은 목숨을 걸어야 돼. 그 다음에 선관위. 왜? 부정선거가 드러나면요, 이 사람들 다 사형이거든. 그러니까 좌파들은 뭡니까? 전부 다 목숨을 거는 거예요. 목숨을. 자, 우파들이라는 자유주의자들은 목숨을 안 겁니다. 그래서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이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이 뭡니까? 부정선거란 겁니다. 이게 뭐, 무엇에 드러났습니까? 동독과 서독에, 서독에 그렇게 교류를 하고 무슨 뭐 오만 지랄 방, 발광을 다 해도 안 되는 거를 부정선거 하나를 판도라를 열어버리니까 이게 통일이 됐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 깨우쳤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무안공항도 마찬가지다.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어떻게 됐다? 네, 부정선거 여론이 싹 다 갇혀버렸다. 지금의 모든 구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뭡니까? 네, 판사들 그리고 공수처는 목숨을 걸고 있다. 무조건 빨리 진행하려고. 왜? 부정선거가 드러나게 되면 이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사형이기 때문에 나라의 판세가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사람들이, 국민들은 깨우치게 됩니다. 아, 정말 부정선거가 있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부정선거와 관련된 이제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 공직선거 위반 무죄 파기, 이거는 구속을 안 시키죠. 구속을. 왜 또 이재명은 구속을 안 시킵니까? 제일 야당이란 이유로 야당 대표, 대통령도 다 구속시켰던 이 사람들이, 네, 야당 대표, 일 야당 대표란 이유로 구속을 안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 대법관을 보시면 전부 어디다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 노태악도 마찬가지죠. 네, 전부 다 선관위원장입니다. 선관위원장.
선관위원장을 하면서 중앙선관위에 지금, 예, 지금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 연결된 사람들이죠. 다 부정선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어떻게 돼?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을 시킨다. 파면을 시키는 것이 목적인 겁니다. 파면. 선관위라든가 좌파들 전부 다 목숨 걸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국민들은 이것을 깨우쳐야 됩니다. 국민들이 해야 될 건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 구속이라든가 파면이라든가 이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뭐 어떻게 뭐 행정적인 방법이라든가 종교적인 이런 것들이 똑같은 사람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은 윤석열 대통령을 살리자고 하는 거는 무엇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자는 어, 일종의 네, 뭐 일종의 뭐 여러 가지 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상징이라는 거예요. 일을 잘해서 이런 것이 아닙니다. 행정을 잘해서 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깨어있는 국민들, 지금 만약에 부정선거가 만약에 노출이 된다, 부정선거가 드러났다, 밝혀졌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구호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어떻게 돼? 이재명 구속으로, 민주당 파멸로, 공산주의자들, 진보주의자들 이 대한민국에서 다 물러나라. 결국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통일되는 거죠. 통일. 남한이, 북한이 통일되지 못하는 이유는 남한의 간첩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보수와 진보를 나누는 기준이 뭡니까? 선과 악이 아닙니다. 지역 감정이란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방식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방식이 자유주의로 이끌어야 됩니까? 자유민주주의로 이끌어가야 됩니까? 아니면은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이끌어야 됩니까? 그것이 바로 진보 좌파의 진보와 어, 그리고 보수의 문제다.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진보라는 얘기가 언제부터 나왔어요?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나왔어요. 진보. 마르크스 엥겔스가 나오고 나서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자. 이것이 바로 진보라는 얘기들을 자기들이 이렇게 progressive라고 용어를 만들어내다 보니까 사람들은 뭡니까? 진보면 굉장히 뭐, 뭐 사회를 좋게 만들어간다 이렇게 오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수는 뭐 지금 옛날 그대로 맨날 고리타분한 사람이다, 틀딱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이데올로기와 이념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구호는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거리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윤석열 구속이라든가 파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는 무엇을 얘기해야 됩니까? 부정선거를 밝혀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부정선거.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는 구, 윤석열을 살려라, 파면하지 마라, 구속을 해라 얘기를 할 필요 없어요. 오로지 무엇만 얘기해야 됩니까? 부정선거를 조사해라. 이 얘기만 들고 피티켓을 들고 거리에 나서야 됩니다. 우파 시민들, 보수 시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우리를 지켜야 되는 보수 시민들은 무엇을 해라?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이 되는 막아라, 무슨 뭐 지켜라 이 얘기할 필요 없다. 어떻게? 부정선거 한마디만 하면 되겠다. 부정선거를 밝혀라 이 한마디면은 모든 것이 끝난다. 공산진영이 무너지는 것은 무엇이다? 동독과 서독, 독일 통일의 교훈을, 교훈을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 밝혀내면은 다 끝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